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부부관계에서 섹스리스 부부 내지는 그 섹스를 거부하는 경우에 이혼 사유에 해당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이혼 사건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는데, 최근에 제가 진행했던 판결 몇 개에서 어, 그런 섹스리스 내지는 부부관계 거부가 이혼 사유로 어느 정도 인정된 그런 얘기, 예들이 있어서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 민법에 보면 이혼 사유는 여섯 가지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이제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 두 번째, 악의로 유기한 경우. 그다음 세 번째, 네 번째는 어, 직계 존속에게 부당한 행위를 하거나 내지는 당하는 경우. 그 다음에 그 삼 년 이상 생사가 불명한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 혼인 생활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렇게 여섯 가지로 이혼 사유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섹스리스 같은 경우에는 육 호에 해당하는 아주 대표적인 사유에 해당을 합니다. 어, 근데 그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대법원은 부부관계를 그 정신적, 육체적, 경제적인 공동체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육체가 들어가요. 그러면 사실 부부관계에서는 성관계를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의무화돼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진행했던 사건들이 판결이 났는데, 어, 부부관계 거부 부분이 어, 판결문에 이혼 사유로 들어가 있는 그런 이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런 거예요. 어, 이제 아내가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하면서 어, 그동안에 이제 남편이 발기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사유로 그 성생활을 거의 못했다라고 하면서 병원 진료도 받고, 그리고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정신적으로 힘들다라는 토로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랬던 사건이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는 어, 아내가 요구하는 거에 대해서는 다 들어줬고, 그 다음에 아내가 병원도 같이 가자 그래서 병원도 갔었고, 그렇지만 다 사실 딱히 문제는 없었다라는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아내가 이제 그런 실제로 일기도 많이 쓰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성관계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정신적인 토로를 했던 그런 증거들을 많이 냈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도 이혼에는 동의하는 입장이었지만 약간 남자가 어, 이런 것까지 인정이 되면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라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퉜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내 쪽에서 낸 증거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섹스리스나 이런 것들이 인정돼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의 귀책으로 돌아왔던 이런 경우도 있었고, 반대로 이런 게 있었어요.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유책 배우자였고, 우리가 유책 배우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혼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에서는 물론 그 뒤에는 우리의 우리 정도의 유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상대방은 이혼을 거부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핵심적으로 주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육 년 동안 한 번도 못했어요. 이제까지 육 년 동안 성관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라는 증거를 계속 제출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재판부에서 이거를 우리의 주장에 맞게 이혼을 시켜줬어요. 그러면서 그 판결문에 들어갔던 것이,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그 두 사람이 육 년 동안 섹스리스였던 것으로 보아서 부부관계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된 걸로 보인다 라는 부분이 사실 판결문에 기재가 돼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 부부관계가 완전히 파탄된 경우가 섹스리스의 경우에도 충분히 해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실제로 사례들을 보면 섹스리스 그 자체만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아내와 남편이 서로 성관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명이 바람이 나거나 내지는 둘 중에 한 명이 그로 인해서 굉장히 정신적인 고통을 크게 받아서 그 성관계를 넘어선 다른 부부관계에 있어서까지 굉장히 영향을 받아서 부부관계 자체가 굉장히 안 좋고 싸우고 내지는 경제적으로도 그 분쟁이 많고 이런 지경까지 거의 이르게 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혼까지 오는 배우자들의 경우에는 섹스리스 자체만으로 문제가 그 이혼 사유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결과적으로 그 발단이 섹스리스에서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바람의 문제 이런 것들까지 다 이어져서 어, 부부관계 파탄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재판부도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가정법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혼 사건의 경우에는 첫 번째가 이제 부부관계에서의 그 육체적 결합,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아, 자녀가 있을 때는 자녀의 복리, 이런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혼 판결을 하거나 내지는 양육비, 그 다음에 양육권 이런 것들을 가를 때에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부부간의 육체적인 관계가 제대로 있었는지, 그 다음에 자녀는 누가 양육을 하는 것이 자녀의 복리에 가장 적합한지, 이런 것들을 사실 굉장히 많이 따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보면 사실은 우리나라가 가정법원이 성적으로 굉장히 개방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부부관계에서의 육체적인 관계를 굉장히 많이 따지거든요. 근데 저희가 사건을 진행을 하다 보면 예전에는 사실 부부관계가 없다 이런 것들을 제대로 드러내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엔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 그런 정신과 상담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자유롭게 다니고 있고요. 실제로 부부관계에서 이런 이런 그 아쉬움이 있다 내지는 도저히 이거는 극복을 못하겠다라는 것들이 진단서, 진료기록부 이런 것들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충분히 소송 자료로 쓰여가지고 실제로 섹스리스였다라는 사실에 이르게 하는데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섹스리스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섹스리스가 있으려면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은 뭐 한 달에 몇 번을 해줘야 된다 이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몇 년 동안 못했다, 어느 특정한 상당 기간 동안 나는 하고 싶었는데 상대가 계속 응해주지 않아서 얼마 동안 못했다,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섹스리스로 우리가 평가를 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가정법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이혼 사유로 인정을 해주고, 그리고 그 뒤에 다른 문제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섹스리스 부분에 대해서 그 혼인 귀책 사유로 충분히 판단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 가정법원 입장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부관계에서도 그 섹스가 사실 가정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 부부관계에서 사실 섹스나 이런 성관계 같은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 장기간 동안 서로를 거부하거나 내지는 방치하지 마시고 꼭 좋은 부부관계 유지하셔서 결과적으로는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그리고 경제적이든 모든 것들이 부부관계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사실 되게 많더라고요. 실제로 가정법원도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 점 꼭 주의하셔서 각자 남편이나 아내에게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